안녕하세요. 우리가 보통 아유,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, 아니면 좀 피곤한가? 하고 넘기기 쉬운 거 있잖아요. 바로 관절염의 초기 신호들, 이걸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 관련 연구 자료들하고 기사들 좀 찾아봤는데요. 이걸 제때 알아차리는 게 왜 중요한지 오늘 같이 한번 알아보시죠. 자, 바로 시작해 볼까요?
네, 그 관절염이라고 하면 기본적으로는 관절에 염증이 생기는 거죠. 그래서 아프고 붓고 또 뻣뻣해지고 종류도 사실 되게 많아요. 뭐 퇴행성 관절염, 류마티스 관절염, 통풍, 건선성 관절염 뭐 이런 식으로요. 이게 대부분 시간이 지날수록 좀 심해지는 경향이 있어서 빨리 알아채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특히 그 류마티스 관절염, 이거는 발병하고 한 2년, 그 안에 관절 변형이 확 올 수도 있거든요.
아, 2년이요? 생각보다 엄청 빠른데요.
네, 그렇죠. 그래서 빨리 치료를 시작해야 관절 손상도 좀 줄이고 뭐 증상도 완화되고 당연히 삶의 질도 좋아지고요.
그렇군요. 2년이라니 진짜 시간 싸움이네요. 그럼 우리가 놓치기 쉬운 첫 번째 신호, 그게 뭘까요? 왠지 몸이 좀 안 좋다? 뭐 이런 느낌인가요?
네, 맞아요. 첫 번째가 바로 그거예요. 모호한 전신 증상. 그냥 피곤하다, 아, 입맛이 없다, 뭐 기운이 쭉 빠진다 이런 거요. 이게 좀 흥미로운 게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 보면 한 세 분 중에 두 분 정도는요. 관절 아픈 것보다 이 피로감을 먼저 느끼세요. 극심한 피로감.
아, 피로감이 먼저요? 관절보다?
네, 그냥 아, 요즘 좀 무리했나 보다 하고 넘어가기가 너무 쉬운 거죠. 심한 경우에는 그 성인형 스틸병이라고 있는데 이것처럼 이유 없이 막 열이 나거나 피부에 뭐가 나거나 이러면 진단이 좀 까다로워지기도 하고요.
이야, 관절이 아프기도 전에 몸이 먼저 신호를 보내는 거군요. 진짜 잘 살펴봐야겠네요. 그럼 두 번째는 뭘까요? 이건 진짜 많은 분들이 나이 탓으로 돌릴 것 같은데요.
네, 바로 그겁니다. 그냥 근육통이겠지? 아니면 나이 들어서 그렇지 하고 착각하기 쉬운 통증이나 뻣뻣함. 퇴행성 관절염 같은 경우는 초기에는 움직일 때만 좀 아프다가 좀 진행되면 가만히 있어도 욱신거리고 아프죠. 아침에 이렇게 딱 일어났을 때 관절 뻣뻣한 느낌 있잖아요. 혹시 경험해 보셨어요?
아, 네. 가끔 그럴 때 있죠. 무릎 같은 데가 좀 뻑뻑한 느낌?
네, 그게 한 30분 안에 풀리면 퇴행성 관절염 초기 신호일 수 있어요. 또 뭐 앉았다 일어설 때 무릎이 시큰하다거나 아니면 오래 같은 자세로 앉아 있으면 막 쑤신다거나 저녁이나 운동 후에 좀 더 심해지기도 하고요.
아, 30분이 기준이군요. 근데 만약에 섬유근육통 이런 것처럼 근육 여기저기가 다 아픈데 관절도 뻣뻣하면 이건 진짜 헷갈리겠는데요.
아, 그렇죠. 그렇죠. 섬유근육통이나 류마티스, 다발근통 같은 경우는 근육 통증이 준데 관절 뻣뻣함도 같이 올 수 있어서 더 혼동하기 쉬워요.
게다가 이런 증상들이 서서히 나타나거든요. 그리고 쉬면 좀 괜찮아지고. 그러니까 별거 아니겠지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죠. 아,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연골 자체에는 신경세포가 없어요. 그래서 초기에는 막 엄청 아프거나 하진 않을 수도 있거든요.
아, 그래서 이 정도는 뭐 하고 그냥 넘어가게 되는 거군요.
네, 그래서 방치하기 쉬운 거죠.
그렇군요. 세 번째 신호는 좀 뜻밖인데요. 피부나 손발톱에도 변화가 생길 수 있다고요?
네, 맞아요. 특히 이건 건선성 관절염하고 관련이 깊은데요. 피부에 왜 붉은 반점 생기면서 하얀 각질 일어나는 거, 건선이라고 하잖아요. 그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. 근데 이게 꼭 잘 보이는 데만 생기는 게 아니라 뭐 두피 속이나 배꼽 이런 데 숨어 있기도 하고요.
잘 안 보이는 곳에요?
네. 그리고 손발톱이 막 움푹 파일 수도 있고 두꺼워지거나 색깔이 누렇게 변하기도 하고요.
그럼 그냥 무좀인가 아니면 손톱에 영양이 부족한가 이렇게 생각하기 쉽겠네요.
그렇죠. 딱 그렇게 오해하기 좋죠. 단순 피부 문제로요.
피부과 갔는데 알고 보니 원인은 관절염일 수도 있는 거네요.
그래서 이런 증상들이 왜 자꾸 놓쳐지나 보면요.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다른 흔한 문제랑 너무 비슷하고 또 천천히 나타나고요.
네네.
결정적으로 아유, 나이 들면 다 그렇지 뭐 이런 생각이 또 한몫하는 거죠.
하긴 그렇겠네요.
그래서 진단이 까다로워요. 관절염 종류 자체도 워낙 많고 아까 말씀드린 섬유 근육통이나 심지어 갑상선 기능 문제 같은 다른 병이랑도 구별을 해야 하거든요.
자, 그럼 이 모든 정보가 지금 듣고 계신 당신에게 어떤 의미일까요? 아, 이럴 땐 정말 병원에 가봐야겠다 싶은 신호들을 한번 정리해보죠. 예를 들어 아침에 뻣뻣한 게 아까 30분 기준이라고 하셨죠? 그 이상 가거나 통증이 계속되거나 점점 심해지면요.
네, 그럴 땐 꼭 전문가 진찰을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관절이 눈으로 봐도 확연히 부어 있거나 만져봤을 때 열감이 느껴지거나 빨갛게 변했을 때도 마찬가지고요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뭔가 설명하기 어려운 피부 발진이나 손발톱 변화가 생겼는데 관절도 같이 아프다. 이것도 꼭 의심해 봐야 하고요.
그리고 또 이유 없이 열이 나거나 살이 축축 빠지거나 아니면 진짜 너무너무 피곤하다. 이런 전신 증상이 같이 올 때도 주의해야겠네요.
맞습니다. 그리고 예전에는 잘했는데 뭐 걷거나 계단 오르내리는 거 이런 일상적인 활동이 점점 힘들어지는 것도 중요한 신호가 될 수 있어요.
아, 그리고 통풍. 갑자기 특히 엄지발가락 같은 데가 진짜 불난 것처럼 아프고 퉁퉁 붓는다면 이건 통풍 가능성이 아주 높으니까 바로 병원 가셔야겠죠.
네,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통풍 발작은 응급 상황일 수 있어요. 오늘 저희가 이야기 나눈 이런 미묘한 신호들 잘 기억해 두셨다가 혹시라도 해당되는 게 있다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꼭 전문의와 상담하시는 게 중요해요.
스스로 진단하기는 정말 어렵거든요. 의사 선생님께 증상을 정말 자세히 빠짐없이 이야기해 주시는 게 정확한 진단에 큰 도움이 됩니다.
네, 물론 평소에 체중 관리 잘하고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금연하는 거, 이런 건강한 생활 습관이 기본이 되어야겠죠.
당연하죠. 예방과 관리의 기본이니까요.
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 놓치지 않고 건강 잘 챙기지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이런 사소한 통증 하나하나에 막 과도하게 불안해하지 않으면서도 정말 몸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는 놓치지 않을 수 있는 방법? 그 균형을 잡는 게 중요할 텐데요. 뭐 무시하는 것도 당연히 안 좋지만 너무 모든 통증에 예민하게 걱정하는 것도 사실 힘들잖아요, 아마? 평소에 좀 주의 깊게 내 몸을 관찰하고 이건 좀 이상한데? 싶을 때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그런 균형 잡힌 시각이 필요하지 않을까 한번 생각해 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.